제팔 대 대구시의회가 출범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출범 초기 초선 의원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사상 첫 양당 구도가 형성돼 갈등과 우-, 분열의 우려가 있었지만 오히려 양당 간 경쟁과 협력을 통한 시너지 효과가 긍정적으로 나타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우성문 기자입니다.
사상 처음으로 다섯 명의 민주당 시의원들이 대거 진입한 제팔 대 대구시의회. 출범 초기에는 양당 구도로 인해 시의회가 정쟁의 장이 될 것이란 우려가 있었지만 지난 일 년 동안의 의정활동에선 양당 간의 소통과 협력, 견제와 균형이 상승작용을 했습니다.
초선 의원들이 많고 또 처음으로 이루어진 양당 구도라서 어, 시민들께서도 그렇고 우리 언론에서도 기대 반 걱정 반 해주셨는데 어, 지금 일 년을 되돌아보니 어, 그 어느 때보다도 시의원들이 열정적으로 어, 일을 했고 또 시민들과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팔 대 시의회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팔 대 의회 일 년간 정례회와 임시회는 모두 아홉 차례, 백삼십사 일간 열렸고 모두 삼백십이 건의 의안을 처리했는데 이 가운데 의원 발의가 절반인 백오십육 건이었습니다. 시정질문은 열세 명의 의원이 칠 회에 걸쳐 스물한 건을 질의했고 오 분 자유발언은 스물여섯 명의 의원이 십육 회에 걸쳐 예순네 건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대구 참여연대와 와이엠씨에이가 결성한 의정지기단이 제팔 대 의회 육 개월간의 의정활동을 평가한 결과 지난 칠 대 의회에 비해 의정활동이 활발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 조례 제정과 개정은 총 마흔 건, 일 인당 일 점 삼삼 건으로 같은 기간 칠 대 의회에 스물아홉 건, 일 인당 영 점 구육 건보다 늘었고 오 분 자유발언과 시정질문도 일 인당 영 점 팔육 건에서 일 점 삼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의정지기단은 황순자, 김동식, 강민구, 박갑상, 김지만 의원을 의정활동 우수의원으로 선정하기도 했는데 모두 초선이고 여당과 야당 의원이 고르게 분포된 것이 눈에 띕니다. 시민들의 민원을 직접 챙기는 소통 행보도 예전보다 크게 늘어났습니다. 중학생 전면 무상급식 시행을 이끌어내는 데 주도적 역할을 했고 수돗물 안전대책, 대구공항 통합 이전 등 주요 현안 해결에 앞장서 왔습니다.
갑자기 새로운 걸 뭘 더 욕심을 내기보다는 어, 해왔던 것 중에서 빈틈이 있었던 것, 또 우리가 의욕은 있었으나 어, 정말 우리 의원님들이 직접 발길이 안 닿은 그런 곳을 좀 더 찾아보고 좀 더 완성도 높은 그런 의정 활동을 할 계획이고요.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시정요구 이백육십팔 건, 건의사항 이백칠십구 건 등 시정감시와 견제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는데 무엇보다 양당 구도에 따른 시너지 효과가 가장 두드러졌다는 평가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우성문입니다.